안녕하세요, 포테이토핸즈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 메뉴가 업데이트돼서 이거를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메뉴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더 보기를 누르면 오큘러스, 페이스북에서 지금 증강현실로 어, 브이알 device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나오고 기본적인 세팅 그리고 뭐 support 메뉴들도 있습니다. 일단 이 메뉴에서 제 눈에 띄었던 것은 Ad Manager인데요. 따로 제가 뭐 페이지별로 들어가지 않아도 Ad를 매니저를 누르면 제가 캠페인으로 걸어두었던 리스트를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런 메뉴들도 클릭을 하면 더보기가 쉽게 접혔다 펼쳤다 하는 식으로 되어 있어서 더 깔끔하게 보였어요. 그리고 제가 하루 동안 사용하는 사용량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도록 나오고요. 그리고 job을 선택하는 그 메뉴가 있어서 job 관련된 어, 메뉴가 새롭게 신설되어서 좀 흥미롭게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어떤 job title로 직업을 찾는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 있고 버튼에 있지 않으면 저의 타이틀을 제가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ser interface designer라고 한번 선택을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나서 save를 누르면 관련된 그런 디자인 job들이 이렇게 리스트로 쫙 뜨게 돼요. 그래서 지금 저는 시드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드니에 있는 디자인과 관련된 웹이나 앱 디자인과 관련된 것들이 뜨고, 또 이런 클리너나 제가 선택하지 않은 부분이어도 제 위치를 기반으로 어, 추천 job 리스트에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그리고 job post는 제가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누군가를 구인을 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job에 대한 것들을 정보를 입력을 해서 클릭을 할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옵션을 누르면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 그런 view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job 관련돼서 이런 페이지들을 체험해보기 위해 한번 파트타임 디자이너로 검색을 하고 지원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파트타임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제가 설정해두었던 그 선택 직업과는 상관없이 그냥 파트타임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좀 더 저의 정보를 저장을 해야지 어, 이게 더 추천되는 알고리즘이 저와 관련된 것들이 나올 것 같아서 제 정보를 간단하게 확인을 하고 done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이브를 하고 난 다음에 한번 다시 파트타임으로 눌러볼게요. 근데 제 정보를 저장을 해도 제 주변에 디자이너 잡이 있는 게 아니어서 그런지 아니면 제가 이 카테고리 옵션에서 디자인 쪽을 선택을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아트 디자인 쪽을 이 옵션을 한번 선택을 해보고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네, 이제 이렇게 다시 디자인 제 직종과 관련된 것들이 나왔어요. 그전에는 옵션을 선택을 안 하니까 일반적으로 제 주변에 있는 직업 구직을, 구직 활동할 수 있는 리스트들이 나왔거든요. 한번 제가 이렇게 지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버튼만 눌러도 제가 지원한 것이 바로 전송된 걸로 나오고요. 제가 전송했던, 지원했던 잡 리스트를 보려면 Your Jobs로 들어가면 제가 Applications에 여기 제가 Applied Today라고 오늘 지원한 것으로 나오는 메뉴가 스크롤을 해, 오른쪽으로 해야지만 있습니다. 그리고 Nearby Friends라는 그런 내용이 이런 식으로 메뉴가 생겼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근데 프라이버시 관련돼서 위치 공유 옵션을 눌러야 하기 때문에 저는 아직 누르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거는 게임이에요. 지금 페이스북에서 제 생각에 게임 쪽을 되게 많이 미는 것 같은데 게임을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화면에 게임 영상이랑 추천 동영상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게임과 관련된, 어, 관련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예능 영상도 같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메뉴를 선택을 하면 제 주변에 있는 이벤트들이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과 주변에 이벤트들이 떠요. 그리고 제가 어, 관심 있다고 눌렀던 행사들까지 리스트가 같이 떠서 이 이벤트 메뉴로 들어가시면 페이스북 관-, 페이스북에 포스팅됐던 이벤트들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여기에 좀 흥미로운 게 있었어요. 그 더보기를 누르면 밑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뜨는데 일단 날씨 관련된 내용도 있고요. 날씨가 그냥 날씨 리스트만 뜨는 게 아니라 날씨와 관련된 포스트들이 같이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mentorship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더보기에 mentorship을 한번 눌러봤더니 제가 멘토링을 신청을 할 수도 있고 또 멘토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옵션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의 커리어에 관련된 멘토를 요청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요청하기를 누르면 각 그런 스킬 세트들이 나와요. 그래서 저에게 그런 멘토링을 해줄 수 있는 추천 멘토들 리스트들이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로 흥미로운 것은 오큘러스에 관한 내용이에요. 저는 오큘러스가 아예 다른 앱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 메뉴 안에 오큘러스 그런 페이지가 하나 더 생성이 되었더라고요. 오큘러스는 페이스북 기술로 만들어진 증강현실 게임 그리고 그 안경 기기를 일컫는 그런 상품명이고요. 그래서 오큘러스 관련된 제품 정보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호주 달러로는 육백사십구 불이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웹 링크 같은 경우에도 이 앱 안에 웹 뷰어로 열리니까 이 안에서 이렇게 오큘러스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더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이십팔 기가는 지금 구매가 가능하지 않고 육십사 기가바이트만 구매 가능하다고 나와 있네요. 이게 오큘러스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오큘러스를 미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본인들의 미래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리고 필름인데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이것까지 여기 넣었나라는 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매하기예요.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그런 시네마 리스트들이 나오고 그리고 예매를 할 수 있도록 그런 링크까지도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fundraisers는 이게 저도 친구들이 하는 포스트들을 몇 번 보았는데요. 뭐 생일 기념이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관심 있는 그런 활동이나 조직들을, 어, 지원하는 그런 기금을 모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밀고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라이브 비디오를 누르면 비디오들이 뜨는데 사실 저는 게임 관련된 영상을 전혀 시청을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먼저 뜨는 거 보면 지금 오큘러스뿐만 아니라 게임 관련된 컨텐츠들을 페이스북에서 계속 밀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게임 영상을 밑으로 내리고 Offers를 클릭을 했는데 제 주변에 제공되는 그런, 어, 뭐 딜이라든지 아니면은 사-, 지금 제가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쿠폰들이 이런 식으로 다 뜨는데 이 게임 영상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라이브 영상으로 볼 수 있게 했다는 것이 얼마나 영상 컨텐츠들을 페이스북에서 밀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 페이스북의 메뉴 업데이트 내용 영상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어, 흥미로운 UX, UI 업데이트가 있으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yours.